UFC Fight Night 시릴 가네 대 타이 투이바사 tvN 스포츠.
남자 100m 평영으로 가보겠습니다. 결선입니다. 우리 선수가 역시 또 출전을 하죠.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는 1조의 1레인에 박찬욱 선수가 출전합니다.
예.
Nikola Koltin.
1조의 8레인입니다. 세르비아의 니콜라 콜틴.
1분 3초 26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1 from the Republic of Korea, Park Chan-wook.
1레인입니다. 대한민국의 메달 딸 결심을 하고 있는 박찬욱 선수입니다.
1분 3초 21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7, representing Italy, Alex Sabatani.
7레인 이탈리아 알렉스 사바타니.
1분 2초 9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Lane 2, representing Poland, Filip Urbanski.
2레인 폴란드의 필립 어반스키.
1분 2초 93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6, representing Mexico,
Santiago Zaragoza Reyes.
6레인 멕시코의 산티아고 헤수스 사라고사 레이스 선수입니다.
1분 2초 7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3, representing Hong Kong, Sai Ting Mak.
3레인 홍콩의 사이팅 아담막.
1분 2초 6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5, representing Serbia, Uroš Zivanovic.
5레인 세르비아의 우로스 지바노비치.
1분 2초 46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And in lane 4, representing Austria, Luka Mladenovic.
4레인 오스트리아 루카 물라데노비치 선수입니다.
1분 1초 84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This is the final men's 100-meter breaststroke.
기록에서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4레인 오스트리아의 루카 물라데노비치 선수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Esta es la final de la prueba, varones 100 metros pecho.
네, 그 옆에 오레인 선수도 되게 강력한 우부 선수이기 때문에 두 경쟁이 되게 그 요점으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기록을 놓고 본다면 또 7레인 이탈리아의 알렉스 사바타니 선수도 만만치가 않고요.
두 선수 모두 1분 1초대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이 쟁쟁한 선수들에 맞서서 또 우리나라의 박찬욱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요.
네, 박찬욱 선수는 자기의 기록을 깨고 결선에 올라온 선수입니다.
예. 세계 시니어 기록은 미국의 아담 피티 선수가 2019년에 작성을 했고요. 56초 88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니어 세계 기록은 니콜로 마르티넨기 선수가 2017년에 59초 01의 기록을 작성한 바 있습니다. 남자 100m 평영 결선 출발했습니다. 1레인에 우리나라의 박찬욱 선수가 있습니다.
자, 잠영 이후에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출발 반응 속도가 가장 빨랐던 1레인의 박찬욱 선수입니다.
좋습니다. 잘 빠져나왔습니다.
예, 일단은 7레인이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인데요. 이탈리아의 사바타니 선수가 가장 빠릅니다. 4레인과 5레인 선수를 더 집중해서 잡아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고요. 4레인, 5레인, 7레인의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레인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Heading to the 50 turn.
네, 굉장히 비슷한 모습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5레인이 가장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Zivanovic 28.53, Mladenovic 28.56.
100분의 3초 차. 5레인 세르비아의 지바노비치.
Only 3 100ths between these two.
순위가 계속해서 변동하고 있습니다.
예, 잠영 이후에 또 순위가 말씀해주신 대로 바뀌고 있고 엎치락뒤치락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치열한 접전을 이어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5레인과 4레인 그리고 7레인 순인데요. 5레인과 4레인 지금 큰 차이가 아니거든요. 자, 과연 이 5레인 세르비아의 지바노비치냐 아니면 4레인 오스트리아의 믈라데노비치냐.
터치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4레인과 5레인 3위로 계속 바뀌고 있고 4레인, 5레인, 4레인, 5레인! 4레인이 먼저 찍었습니다. 믈라데노비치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우리나라의 박찬욱 선수도 굉장히 잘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4레인과 5레인, 3레인 순으로 금, 은, 동이 가려졌습니다.
101.30. A best time for Mladenovic, and the silver goes to Uros Zivanovic of Serbia, 101.64.
1분 01초 30. 역시 오스트리아의 루카 믈라데노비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는데요.
네, 2레인의 선수가 3등으로 들어왔는데 그 옆에 박찬욱 선수가 굉장히 비슷하게 들어왔습니다.
And the bronze medal to Filip Urbanski, adding to Poland's total 102.80.
예. 4레인, 5레인이 치열한 이 선두 다툼을 벌였습니다.
Resultados de esta final de 100 metros pecho varones ocupa el primer lugar Austria con el tiempo de 1 minuto 1 segundo 30
마지막까지 좀 알 수 없는 승부가 이어졌었고요.
개인 기록도 굉장히 비슷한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centésimas, seguido por Serbia con 1
네.
정말 그거를 경쟁에서도 보여주네요.
minuto 1 segundo 64 centésimas y en tercer lugar Polonia con 1 minuto 2 segundos 80 centésimas. A pesar que los 50 metros Austria ocupaba el segundo lugar, culmina en primer lugar Austria, segundo lugar Serbia, tercer lugar Polonia.
오스트리아가 이번 대회 아직까지 메달이 없는데요. 오스트리아의 첫 번째 메달을 안겨주는 루카 믈라데노비치 선수입니다. 세르비아도 역시 메달이 없었습니다. 우로스 지바노비치 선수가 고국에 또 메달 하나를 안겨주게 됐고요.
박찬욱 선수는 개인 기록을 또 한 번 갱신하네요.
예.
굉장히 잘했습니다.
1분 03초 10이었습니다. 메달은 따지 못했습니다만 충분히 메달권에 근접한 기록을 보여줬던 박찬욱 선수였습니다.
Exiting the lane 9 side, your new world junior champion, Luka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네.
Mladenovic.